삼화페인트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삼화페인트 보시면 최근에 이렇게 고점 라인 11,460원 찍어주고 주가가 윗꼬리 달고 빠지고 있었는데, 자, 오늘 또 보시면 어때요? 8.51% 하락이 나오면서 주가 파란색 장대 음봉이 나오고 있죠. 자, 여기서 많은 분들이 아, 이거 상승 나오겠다 싶었는데 하락이 나오고 있으니까 좀 약간 스트레스 받고 좀 힘드셨을 텐데, 우선 삼화페인트 예전부터 보시면 어때요? 장대 양봉 나와주고 주가 하락이 이어지고, 장대 양봉 나와주고 주가 하락이 이어지고, 자, 이번에 어떻겠습니까? 또 장대 양봉 나왔으니까 하락이 이어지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추세를 그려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세력들이 왜 지금 주가를 임의적으로 띄워놓고 하락시키고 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삼화페인트 예전에 보시면 주가 어땠어요? 최고점이 2만원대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뭘 하고 있냐? 세력들이 한 번씩 물량 테스트를 해보고 있는 거예요. 이 정도 거래량을 발생시켰을 때 얼만큼 상승이 나오는지, 또 이만큼 거래량 발생시켰을 때 얼마나 상승이 나오고 있는 건지, 자, 그리고 이렇게 거래량을 상승시켰을 때, 자, 아유, 목이 아프네 이제. <laughs> 얼마나 상승을 시키고 있는 건지. 자, 세력들이 왜 이렇게 물량 테스트를 하고 있냐? 삼화페인트 이 종목의 재료 어때요? 좋아요. 좋기 때문에 이렇게 물량 테스트를 해보고 얼마나 상승하고 있는 건지 확인을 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면은 주가 이렇게 바닥권일 때 이때 세력들이 매집에 들어섰는데 얘들이 수익을 보려고 하면은 주가를 띄워놔야 많은 사람들이 유입이 되면서 주가가 확 올라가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지금 함부로 주가 띄우는 게 아니라 한 번씩 물량 테스트를 해보면서 아, 이 정도 했을 때는 이 정도 상승이 하는구나 라고 테스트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음봉이 나온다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은 그냥 손 놓고 있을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하락이 나왔다 해서 실망해야 되는 그런 구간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진짜 실망해야 되는 구간은 어디까지 떨어지냐? 여기까지 떨어졌을 때가 실망하는 거지, 지금 이렇게 하락이 나왔다 해서 실망해야 되는 구간이 아닙니다. 이 종목의 바닥은 어디예요? 여기죠. 이 6,000원 라인이 바닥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직까지 6,000원대까지 하락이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실망해야 될 게 아닙니다. 그렇다 해서 이 파란색 음봉이 나왔다라고 해가지고 추가 매수해야 될까? 이것도 아니에요. 추가 매수 구간은 이게 아니에요. 제가 추가 매수해야 되는 구간은 이따가 알려드릴 테니까 일단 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지금 삼화페인트 보시면은 재료가 어떤 재료가 있죠? 최근에 이런 기사가 나와주긴 했어요. 시각장애인 컬러 인지 지원, 삼화페인트 센시 맞손. 자, 내용을 살펴드리자면요.
삼화페인트에서는 지금 점자 촉각 특수 인쇄 업체 센시와 컬러 유니버설 디자인 이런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라고 나와 있었어요. 자, 이게 22일날 밝혔었는데 22일날 어땠어요? 이로 인해 가지고 주가 상승이 나온 건 맞는데 고점 28% 상승 찍어주고 9% 마무리했어요. 세력들이 이걸 다 빼버린 거예요. 그쵸? 자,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제가 끝까지 말씀드리자면요. 일단 광고 좀 없앨게요, 이거. 네. 이거 또 있네. 또 말씀드리자면요. 삼화페인트에서는 지금 컬러 디자인 센터장은 노약자, 색약자, 시각장애인 등을 컬러 인지를 지원해가지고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들고자 한다면서 점자 촉각 특수 인쇄 기술을 보유한 센시와 손을 잡고 ESG 경영을 펼친 다음에 부가가치를 창출하겠다라고 나와 있어요. 자, 근데 그 전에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와주기 전, 이때의 장대 양봉은 뭐 때문에 올라갔었죠? 다 뭐라 적혀 있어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전해질 첨가제 기술을 개발하는데 성공했었기 때문에 주가 장대 양봉이 나온 건데, 자, 삼화페인트는 단순히 페인트 공장이 아니라 리튬에 관련되었기 때문에 주가 올라가는 힘이 다르고 재료가 좋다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예전에는 2차전지로 인해 가지고 주가 엄청난 상승을 누렸었는데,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재료가 나와줄 때일수록 여러분들은 삼화페인트를 보유하고 있어야 돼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때 보유하고 있으라고 말씀드린 게 아니잖아요. 자, 여기서 보시면 장대 양봉이 나온 건 좋아요. 너무 크다. 다시 한번 할게요. 자, 여기서 장대 양봉이 나온 건 좋아요. 자, 그 이후에 장대 음봉이 나왔었죠. 자, 근데 보시면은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왔는데 이게 뭐 때문에 장대 음봉이 나왔었죠? 뭐 생각보다 별것도 아닌 악재가 나오긴 했었는데, 뭐 얘네들이 지금 삼화페인트에서 뭐 과장 광고를 했다 이러면서 주가 하락이 나온 거라서 그렇게 뭐 큰 필요가 없는데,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왔으면서 세력들이 일부러 아래꼬리 달리고 주가 상승을 띄워놨어요. 왜? 그 이후에 중요한 게 있기 때문에 세력들이 미리미리 이걸 알고 지금 하락 나오면 안 된다 싶어가지고 아래꼬리 달리고 주가 막 여기까지 하락을 막은 거예요. 그 이후에 장대 양봉이 나왔었을 때 세력들이 이때다 싶어가지고 물량을 털고 윗꼬리 달고 주가 빼버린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뭘 해야 되냐면은 우선 기다려야 돼요. 지금 당장 추가 매수 뭐 이런 걸로 대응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면서 강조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하락의 흐름으로 이어졌을 때, 자, 지금 추세를 봤을 때 어때요? 7,500원 라인 때까지는 하락이 나올만 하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7,500원 라인 때까지 좀 기다리셨다가 이때 추가 매수를 진행하셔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대응하셔야 돼요. 이때쯤에 세력들이 이제 물량 테스트를 끝난 이후에 주가 이렇게 또 띄워줄 겁니다. 아니면 장대 양봉 하나 나와주면서 뭐 이렇게 하락의 흐름이 바로 끊겨버리던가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고 있어요. 지금 이 종목 삼화페인트가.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렇게 맨날 N자형 패턴 만들어 나갈 수는 없잖아요. 그쵸? 세력들도 결국에는 상승을 띄워놓으려 하고 있어요. 왜? 예전엔 주가가 2만원대였기 때문에 얘네들이 2만원대까지는 올려줘야 매집한 보람이 있는 거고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세력이었어도 그랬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하락의 흐름이 이어지다가 장대 양봉 나와주면서 상승이 나와요. 자, 근데 이렇게 반복해 주고 있다가 나중에 주주님들이 무슨 생각 하겠어요? 아, 이 종목은 도대체 언제 올라가는 거냐, 맨날 이렇게 N자만 그리고 있고 지금 이거 삼화페인트 뭐 하고 있냐 라고 생각이 들 때 세력은 뭐 하겠어요? 자, 보시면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을 때 세력들은 자, 이런 식으로 그려주다가 한번 띄우겠죠. 그럼 이때 좀 여러분들이 아, 이거 삼화페인트 이제 좀 그만 좀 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할 때 세력들은 띄워놓는다고요. 그냥 여러분들이 예측하는 거에 반대로 움직여요, 세력들은. 그래야 얘네들이 수익을 더 볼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주주님들이 수익 보기가 어려운 구조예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렇게 띄우려면은 그만한 재료가 있어야 되는데 재료가 지금 뭐예요? 2차전지. 그렇잖아요. 지금 정부에서도 2차전지에 대해서 뭐 폐배터리 규제가 나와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2차전지는 조만간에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고요. 지금 2차전지 같은 경우는 자, 여기서 배터리 제작에 필요한 게 뭐예요? 뭐 여러 광물 중에 있는데 그 중에 흑연이라는 광물이 있죠. 자, 흑연이 대한민국에서는 80%를 중국에서 조달해오고 있었는데 지금 중국이 뭐라고 있어요? 흑연 수출 통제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수익 통로가 막히게 돼가지고 2차전지가 전체적으로 좀 약간 크게 타격을 입었었는데 얼마 전에 유로에서 말했었죠. 지금 탄자니아에서 광물 탐사권을 확보했다. 그러니까 좀만 기다려라. 거기서 흑연을 구해다 오면은 2차전지 너네도 다시 꽃이 필 수 있다. 이렇게 말했기 때문에 지금은 당장 아니더라도 이렇게 횡보해 주다가 결국에는 흑연 얘기가 다시 언급해 주면서 2차전지 모든 기업들 다시 상승이 나올 수 있어요. 세력들은 그때 띄울 예정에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러분들은 이렇게 7,000원 라인대까지, 아니 7,500원 라인이죠. 자, 이 라인대까지 주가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때 추가 매수 들어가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그 이후에 세력들이 주가 뛰어나가지고 상승이 나왔었을 때 이때 여러분들이 다 팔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렇게 주가 형성이 되겠죠? 또 모아요. 상승 띄우겠죠? 이때 팔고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해야 삼화페인트 주주님들이 수익을 볼 수 있는 구조에 들어서게 되면서 세력들이랑 같이 수익을 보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구간 절대 매수 들어가지 마시고요. 그렇다고 지금 구간 팔고 나가시지 마세요. 팔고 나간 순간 끝이에요. 한번 지켜보시면서 주주님들도 한번 물량 테스트를 해보는 거예요. 아, 이 정도 물량에서 이때 얼마 정도 추가 매수를 했을 때 수익을 보고 있구나. 이런 식으로 테스트하면서 이때 파시는 거지 지금 이런 구간에 파지 마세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최종적으로 세력들의 목표가는 어디냐? 적어도 예전에 최고점인 25,600원 라인대까지는 찍어주지 않겠습니까? 물론 그때까지 시간이 좀 걸려요. 전고점이 또 있기 때문에 전고점 2만원부터 뚫어줘야 되는데, 자, 2만원까지 그냥 가겠어요? 또 여기 전고점이 있고 그 전고점이 있고 전고점이 있겠죠. 물론 지금 이 고점은 뚫어졌기 때문에 이건 신경 써야 될 부분이 아니에요.
지금 신경 써야 될 부분은 11,000원 라인, 11,600원 이거 뚫고 올라가 주느냐, 이게 중요한 거죠. 최근에 이렇게 11,600원 라인 찍어줄 뻔했지만 세력들도 아직은 아니다 싶어가지고 찍어 누른 거예요. 자, 이렇게 주가 상승이 나왔었을 때 많은 분들이 매수하는 흔적들이 나와주고 있는데 11,600원까지 찍어주지 않은 이유가 뭐예요? 어찌됐건 이 종목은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야 나중에 올라갈 수 있는 힘이 달라지는 건데 지금 11,600원까지 찍어버리면은 그동안 물려있던 사람들이 다 빠져나갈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11,600원까지 찍어주나 싶었지만 윗꼬리 달리고 주가 쫙 빼버린 거예요. 자, 이렇게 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어쩔 수 없이 보유하고 있을 수밖에 없는 거고요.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윗꼬리 그리고 음봉 너무 아쉬워할 거 없다. 기회는 주어집니다. 그 기회는 언제든지 주어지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최근에 삼화페인트 뭐 강사님 삼화페인트는 어떻게 진행될까요? 뭐 이런 식으로 문자 왔었는데 맨날 윗꼬리만 달린다고 하네요. 네, 그쵸. 지금 세력들이 이렇게 횡패를 부리고 있기 때문에 윗꼬리가 달릴 수밖에 없는 모습이에요. 이게 어제 말씀드렸었죠? 제가 이런 식으로 다 답변 드리고 있고요. 이것 때문에 오늘 이렇게 찍어 드리는 거예요. 주주님들 손해보지 마시라고. 제가 주주님들 이렇게 말씀드려가지고 뭐 안심시켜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삼화페인트 이게 지금 세력들이 지금 이렇다고요. 팩트가 이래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우리 삼화페인트 주주님들한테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삼화페인트는 재료가 좋아요. 그렇죠? 재료는 좋죠. 그 상태이기 때문에 세력들의 주가 띄우기 전에 물량 테스트 해보는 구간입니다 라고 어제 다 말씀드렸어요. 오후 6시 23분에. 삼화페인트는 의외로 좀 많이 문자 오셨더라고요. 124분께서 이렇게 연락들 많이 오셨는데 그만큼 삼화페인트가 이때 많이 물렸기 때문에 저한테 많이 문자 보내주신 거겠죠. 자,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이렇게 말씀드린 거고요. 자, 삼화페인트가 지금 말씀드린 거 외에도 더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다라고 하시면은 언제든지 저 강산이한테 삼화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삼화페인트의 대응 리포트 자료 다 보내드리면서 이렇게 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말씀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이렇게까지 설명드렸는데도 이게 무슨 헛소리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팩트가 그렇다니까요. 삼화페인트. 아니면은 좀 의심스럽다 하시면은 지금 앞으로의 흐름 어떻게 진행될 건지 지켜보세요. 17,500원 라인대까지 떨어지되 반등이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좀 의심스럽다 하시면은 그냥 제 삼화페인트 영상 구독 눌렀다가 어디 따로 메모하셨다가 강산이가 이런 말 했다라고 메모하셨다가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는지 지켜보세요. 진짜 이렇게 흘러갑니다. 두고 보세요. 자, 삼화페인트 제가 최근에 이렇게 많이 찍어드리면서 좀 주가가 흐름이 이렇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좀 대응 잘 하시길 바라겠고요. 지금까지 제 영상 시청해주신 주주님들에게는 제가 그동안 삼화페인트 영상 이거 찍어드리면서 수익 보게 해드렸던 인증 다 해드릴게요. 우선 제 영상에 좋아요 이거 안 눌러주셨다고 하면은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동안 뭐 이 종목으로 얼마나 수익 봤다, 저 종목으로 얼마나 수익을 봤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직접 보여드려야겠다 싶어가지고 이번 기회에 보여드릴까 하는데, 이게 절대 자랑하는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님들 수익 보게 해드렸던 그런 내용들이라서 여러분들도 제 구독자가 되어주신다고 하면은 이런 수익률 남일이 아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제가 수익 인증 다 해드리고 한 달 안에 3배 이상 초대박 급등 나올 종목이 하나 있어가지고 그 종목을 여러분들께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겠지만 제가 이번 연도 초에 엔캠을 8만원대 잡아드렸던 거 다들 기억하시죠? 자, 한미반도체 또한 5만원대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필옵틱스도 9,000원대 잡아드렸습니다. 자, 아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기 때문에 제 영상 매일 시청해주시는데, 자, 유튜브 주식 방송들 보면은 뭐 큰 상승이 나올 때마다 뭐 자기는 뭐 바닥에서부터 잡았다, 뭐 내 말대로 했으면 다 수익이다 이러는데, 저는 그런 사람들 보면 사실 근거도 없고 증명도 없이 말로만 떠들어대는데 저는 증명이 가능합니다. 제가 이 종목들 다 바닥에서 잡아드려가지고 그 당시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 큰 수익 안겨드렸다는 거 짧게 증명하고 바로 한 달 안에 3배 이상 초급등 올라가는 그런 종목 설명드릴 텐데, 저도 굉장히 많이 기대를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종목입니다. 이거 절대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이번 연도 초에 그 당시 방송할 때 1월 4일 보면은 이때 언제였어요, 엔캠? 자, 1월 4일 이때였습니다. 이때 시가 82,700원으로 시작해가지고 매수가 83,000원에 들어가야 된다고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또 말로만 하면은 우리 주주님들이 안 믿으니까 제가 아까 문자 보여드렸던 문자 사이트에서 뭐 내역을 겨우 찾아냈긴 했는데, 자, 이번 연도 초에 1월 4일 장전에 다 보내드렸고요. 매수가 83,000원 잡고 1차 목표가 30만원 잡아드렸고요. 자, 세력들이 예전부터 물량을 확보하는 흔적이 있었습니다. 좋은 재료가 나와주면은 세력들의 주가 크게 한번 띄워줄 겁니다. 반드시 매매가 지켜주셔 수익 볼 수 있습니다. 라고 우리 구독자 500명한테 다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여기 제 연락처 보이시죠? 상단에 나와있는 연락처랑 같은 번호고요. 제 주머니에 있는 휴대폰이에요. 이거 번호 안 바꾸고 아직도 그대로 사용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 자, 이거 포토샵이다 뭐니 하는데 포토샵 이런 거 안 됩니다. 자, 실제로 있는 사이트고요. 자, 이렇게 83,000원 이하로 잡아가지고 수익 챙겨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그때부터 아직까지 저 강산이 믿고 구독해주신 분들은 다 알고 있을 겁니다. 이거 말고도 엄청난 상승을 이끌어줬던 뭐예요? 한미반도체. 한미반도체 또한 이때 1월 24일에 다 보내드렸습니다. 이때도 시가 보시면 58,500원으로 시작해가지고 매수가 59,000원으로 잡아드렸어요. 자, 보이시죠? 한미반도체 59,000원 이하 1차 목표가 10만원 잡아드렸고, 그간 엄청난 상승 이후에 5만원에서 6만원 라인 횡보했지만 지금 절대 고점이 아닙니다. 현재 엔비디아와 SK하이닉스에서 분주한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1월 24일 이것도 장 전에 보여드렸고요. 저는 항상 장 시작 전에만 문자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자, 우리 구독자 500명한테 다 문자 보내드렸고 똑같이 연락처 상단에 나와 있는 연락처랑 같은 번호고요. 제가 그냥 아무 종목이나 잡아서 문자 보내는 게 아니라 다 이렇게 설명까지 해드렸습니다. 주가 상승해줄 만한 그런 확실한 재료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더 큰 상승을 노릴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우리 구독자 500명한테 다 문자 보내드렸었죠. 그 당시 한미반도체 재료 좋았던 건 다들 아실 테고요. 제가 이렇게 5만원대 라인 잡고 두 달도 안 돼가지고 거의 두 배 가까운 수익을 보게 해드렸습니다. 자, 필옵틱스 이 종목 또한 제가 9,000원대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었는데 2만원 라인 돌파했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렸던 게 그냥 1월달인 걸로만 기억을 했었는데 뭐 내역을 살펴보니까 23일에 문자 보냈던 게 나와 있었습니다. 자, 23일이 언제예요? 자, 이때죠. 이때도 똑같이 시가 8,940원 시작으로 해서 제가 진입가 9,000원 라인 잡아드렸습니다. 자, 문자 내역 보면은 필옵틱스 매수가 9,000원 이하, 1차 목표가 15,000원 잡아드렸고요. 장기간 동안 세력들이 밑바닥까지 긁어 모았습니다. 곧 좋은 재료와 이슈가 나와주면서 세력들이 크게 띄워줄 예정입니다. 반드시 매매가 지켜주셔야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라고 우리 구독자 500명한테 다 보내드렸습니다. 1월 23일 8시 26분에 보여드렸고요. 여기 제 연락처 상단에 나와있는 연락처랑 동일합니다. 이때 제가 1차 목표가는 15,000원으로 짧은 수익 챙겨가시라고 잡아드렸었는데 생각보다 재료가 좋아가지고 더 올라간다고 제가 공지해드리고 목표가 2만원대 이 가격으로 상향한다고 조정도 해드리고 추가 수익 다 챙겨드렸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저는 증명을 다 해드리면서 무작정 올라간다라고만 떠들어대고 내 말 들었으면 다 수익이다 뭐 이런 거짓말 하지 않습니다. 자, 그때 당시 제 구독자님들도 다 영상 시청하신 거 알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다가 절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던 인증 다 해드렸으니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박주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방금 제가 말씀드린 대박주 차트인데요. 자, 거래량도 보면은 주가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바닥 구간 돌입을 해도 세력들이 바닥 구간 할 거 없이 싹 긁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최소한 3년 정도 매집이 된 것으로 포착이 되었고요. 곧 있으면 호재 하나 떼어줄 건데 이게 엄청난 거라 공식 발표 나오고 난 뒤에 들어가기에는 세력들이 이미 다 띄워놓은 상태라서 발표 나오기 전에 지금 이럴 때 매수 구간으로 보시고 들어가시면은 여러분 진짜 초대박이라고 봅니다. 자, 이번 연도 엔캠, 한미반도체, 필옵틱스 이거 다 놓치신 분들은 지금 아쉬워할 게 없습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는 종목은 제가 생각했을 때 역대급 히든 종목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긴말하지 않습니다. 이 종목을 꼭 받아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위에 보이는 제 연락처로 그냥 부자 라고 문자 한 통씩 보내주시면은 제가 딱 500명한테 제가 엔캠 그리고 한미반도체 필옵틱스 증명해드렸던 것처럼 이 500분들한테만 이 종목이 뭔지 문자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문자로 종목명을 보내달라 했지만 이번에는 부자라고 문자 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여기까지 읽어주신 우리 찐 구독자님들한테만 이렇게 히든 종목을 선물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준비한 것이니까 반드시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 초대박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과장을 좀 더 하자면 아마 이번 종목은 인생이 바뀔 수 있을 만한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를 달성하게 되면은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종목명을 말씀드릴 건데, 이게 날마다 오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후회하시지 마시고요. 선착순 500명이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빠르게 제 연락처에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아시겠죠?